자전 안전 다 낮추고 아차 한번 내려. Go.
여기 가면
직진.
직진?
Go.
계단 안 가고요?
예. 멀리 보고. Go.
응? 추웠네? 저건 왜 이렇게 추운데?
멀리 보고, 멀리 보고. 서지마, 서지마. 그냥 쭉 가. 서지마. 그대로 쭉. 서지마. 그냥 쭉 가. 오케이, 죄송합니다. 그렇지, 멀리 보고. 서지 말고.
되게 많 코스인데 여기.
예.
어머.
멀리 보고, 멀리 보고. 뿌리 보지 말고, 멀리 봐, 멀리 봐. 오케이. 그렇지. 오, good. Very nice. 오! 아, 예.
옆에가 아닌데 이거 낭떨어진데.
이리.
이거 가세바위잖아.
가세바위 코스.
어? 여기가 아니에요?
자. 오, 다 타고 내려왔어. 지금 대단해. 남자들도 버벅대는데.
그래요?
멀리 보면 돼, 멀리 보면. 푸시. 들어오면 푸시해. 당기면 안 돼. 뭐, 그렇지. 푸시. 그렇지. 잘했어. Go. 멀리. <laughs> Go. Go.
알았어, 미안해. 너무 회전이라.
괜찮아. 저리 갔어요, 씨. 어우! 고!
<laughs> 저거 찍었어야 돼.
그러니까.
다 올라온 다음에 내려가시지.
그러니까.
왜 그랬어요? 네.
맞아, 제일 불안해요.
뒤로 좀 더 와요, 그러면.
다리가 안 올라가.
<laughs> 열로 와, 열로.
죄송합니다.
여보세요? 와, 저 내려갈 수 있을까요?
어? 천천히 가면 되는데.
네, 그 우리 천천히요? 브레이크 잡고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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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난 안 가.
난 안 가.
<laughs> Oh yeah.
아, 야.
Good. Good.
나이스.
우후.
어머.
오.
아이고, 아이고, 어떡해, 어떡해. 어머, 어떡해.
어.
어떡해, 팔. 어, 진짜? 어머, 어떡해, 어떡해.
아이씨.
여기는 막
어?
119?
많이 다쳤어? 옆에 놔줘.
잠깐만, 나 좀 봐, 나도 너무
꼰대라. 잠깐. 에이씨.
그래서 오늘 어디로 가야 되지? 119 그냥 해요. 에?
다, B, A, 다, 다 봐. 다 봐. 다 봐, 다 봐. 다 봐, 다 봐. 하나 다. 다 봐.
8720
8720.
1398
네, 여기 도솔산인데요. 네네. 다바에 8720
8
8720 1398.
1398.
네네. 아, 저기 산에서 내려오다가 팔이 부러졌어요. 네.